95년도에 그 사람들 김치 담아주려고 그러다가 이제 아유 그것만 담아주면 되냐, 우리 동네를 좀 해주자, 가까운 사람한테 잘해야지.
네.
그래 이제 4.19 탑 있는데 그쪽에 사람들한테 하다가
꽤 오래됐잖아요. 그래도 이거 하신 지가.
네, 한 27년 계속했어요.
저도 예, 그러니까
96년부터 했으니까.
계속 내가 저 박용우 동장님이 있을 때도 왔던 것 같은데.
박용우 동장님이 중간이지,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예.
예, 그 전에도 했었고.
예, 문구청장님이 있을 때 만나기는 그 동장님 때문에 알고.
이제 말만 듣다가 실제 제가 오게 된 거는 박용우 동장님 때. 예, 예, 예.
또 우리 박 동장님이 많이 지역사회하고 친하더라고.
예, 많이 돌아다니셨죠?
많이 댕기셔야 되네.
알겠습니다.
엄청 잘 다니십니다. 저 신발 자꾸 1년에 두 켤레입니다.
어쩐지 구두를 안 신었네. 많이 다니려고.
예.
<laughs>
<laughs> 많이 닳습니다.
중랑의 미래의 희망입니다. 다 애기들을 둘 셋 낳고. 그러니까 우리 인구에 협조하는 다문화예요. 정말 오늘도 아침에도 아까도 세 사람 키우더라고, 세 명.
네,
그런분들을 잘 해줘야 돼.
맞습니다.
예. 다문화가 미래의 중랑을.
아니, 미래 중랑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를. 예.
자,
예.
봉사자들. 이리 와요.
예.
이쪽으로 와요. 한 장 찍어요.
아, 일단 한 장 찍고요. 또 마스크 벗고 한 장 찍자고요.
마스크 벗고 한 장 찍어.
아, 일단 찍고 난 다음에. 예.
나만 안 썼네.
아, 괜찮습니다. 자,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예. 예, 이제 마스크 벗고 찍으시겠습니다.
마스크 벗고. <laughs>
아, 왜 그러냐면 이 사진이 몇 년 가면 나는 난 줄 아는데 다른 사람들이 몰라봐.
자.
예.
한 장 찍.
거기다 하시면 아주 보기 싫어요. 안 보이도록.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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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요. 하나, 둘.
예. 김치 하세요? <laughs> 김치 많이 하나, 둘, 셋.
예.
김치. 왜 저만 하죠? <laughs>
누가 개구리 네 딸이 그래라던데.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바쁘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계셨습니다. 계셨습니다.
못 오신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예, 저는 어제 보니까 뭐 이게 제 다른 일정 때문에 못 간다고 말씀드렸다면서, 아니 무슨 얘기냐고 해야지 그래가지고 저녁에 다 받고 죄송합니다.
앞에 가리지 마세요.
예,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
신도 회장님이
아, 예, 박진도 회장님 감사합니다, 회장님.
신도회장
예, 감사합니다. 애썼어요. 김장하시라고 애썼습니다. 예. 아, 센터장님
쉬는 게 아니라요.
김영희 선생님
반갑습니다.
촬영하는데
그만두고.
맞아, 바뀌셨죠?
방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예, 애쓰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드리죠.
예.
다.
예.
자, 우리 시작할까요?
예.
예.
다 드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일찍 오셔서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원래는 그 김장을 안 하는 곳이 좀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나도 좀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이 어렵다고 어렵다고 해서 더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3일 전에 충북을 갔는데 배추가 밭에 너무 많아요. 김치를 안 먹는다는 거죠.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햄버거나 뭐 샌드위치, 그다음에 피자 이런 걸 너무 먹어가지고 김치가 안 먹는 시대가 오는 것 같아요.
예.
김치 많이 드십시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신대 회장님이 해야 됩니다. 하던 건 계속 해야 됩니다. 그래서 늘리지는 못해도 그대로 주던 대로 주자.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치 많이 젊은 사람들 먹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하고 안 아프고. 우리가 세계적으로 뻗어가는 게 김치예요. 앞으로 이 문화가, 김장 문화가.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오늘 이렇게 갖고 와서 따뜻하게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라고. 김치가 유산균이 많잖아요.
예.
그리고 오늘 사실은 구청장님이 너무 바쁘셔요. 요새 막 하루에 일정이 8개, 9개 막 이래요. 그런데 아유 김치 드시는 분들 때문에 가셔야 된다고 이렇게 오신 거예요.
아유, 제가 감사하죠.
그러니까 우리 큰 박수를 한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러 왔는데 제가 그냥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거꾸로. 감사합니다. 우리 법능 스님과 한성사의 또 우리 불자님들, 봉사자님들 계시니까 참 든든하시죠? 지금 그 법능 스님 말씀 주신 대로 요즘 이제 김장을 좀 많이 안 담그기도 하고 좀 줄어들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그래도 겨울에 이 추운 겨울에 우리가 꼭 그 필요로 하는 게 쌀하고 김치입니다. 쌀하고 김치가 있어야 추위가 좀 있어도 우리가 항상 마음이 든든하게 이렇게 겨울을 이겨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언제나 사실 올해뿐만 아니라 법능 스님과 이 한성사에서 매년 이렇게 그 주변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김장을 해주세요. 그래서 김치를 이렇게 나눠주셔서 정말 우리 이웃 그 우리 주민분들이 겨울을 이렇게 든든하게 따뜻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아까 보내주신 박수의 한 3배를 세게 좀 보내주세요. 우리 법능 스님. <laughs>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오늘 그 박봉국 신도 회장님과 우리 불자님들 정말 애쓰셨어요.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오늘 이렇게 전해져서 마음이 정말 따뜻해집니다. 춥지 않고요. 우리 가족지원센터 센터장님 오셨는데 이렇게 항상 그 법능 스님과 한성사에서 따뜻한 정을 주셔서 너무 고마운 일이죠. 예, 우리 센터장님도 평소에 이웃을 위해서 애써주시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따뜻한 마음 이렇게 나누면서 겨울 잘 이겨나가고요. 또 우리 중랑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애써주시는 모든 봉사자님들, 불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구청장님을 모시기 위해서 우리 38동 또 망우삼동 동장님들 두 분이 오셨어요.
두 분 오셨어요. 이리 나오세요.
그래도 이렇게 와서 인사를 해야지 또 주민들을 대표해서, 그죠?
이리 나오세요. 예, 인사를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예.
네, 오셨습니다. 박수 좀 한번 보내주세요. 주민대표 오셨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38동은요 자랑이에요. 저기 주민자치위원장님이 봉사왕이에요.
예, 이리 나오셔야죠.
봉사왕.
<laughs>
또 우리 행복나눔 봉사왕.
예, 이현도 회장님도 오시고 봉사왕님들 이리 오십시오.
예? 예.
예.
이 봉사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우리가 더불어서 이렇게 봉사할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들이 계시니까 또 구청장이 빛나시고, 또 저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구청장이 빛나시고, 그죠?
예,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우리 다 같이 박수 좀 한번 보냅시다.
예, 그러시죠. 그러면 예. 이걸 어떻게 이거 하나로 그러면 하나를 전달하는, 우리 아니 제가 전달하는 것보다도 들고 사진만 하나 남기시는 걸로 하시죠.
이거 뭐 하시게 이걸로 그렇게 하세요. 아니 하세요. 이렇게 같이. 같이.
전달은 제가 안 된다고 하니까 우리 저 스님께 아이고 예, 전달하게 들고만 있겠습니다.
아, 전달이 안 된다고?
사진만 하나 찍으시죠. 이렇게.
아,
우리 저 센터장 좀 들어주세요. 무거워 이거.
아, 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좀 들어주세요. 무거워서 이거 혼자 들기가 어려워 이거. 저 같이 들어야 돼. 같이.
예, 회장님도
회장님 이렇게
우리 박신도 회장님 이쪽으로 서시죠 같이.
이렇게
자, 이렇게 같이 씁시다. 아, 전달하면 안 되는
예, 같이 이렇게 쓰세요.
이쪽으로 쓰세요.
거야?
예, 예. 제가 하면 안 되고 저는 이제 박수 치는 역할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여기 골고루 봐주세요.
맛있는 김치 드시고 힘내세요.
아니, 동장님들은 공무원이
감사합니다.
아, 전달하시면 안
아니니까 말씀
예, 요거
되는 거야?
좋네. 요거 좋네. 요거 가볍네, 요거는.
예, 다시 찍겠습니다.
한꺼번에 하시면 돼요.
예.
누가 김치 김치 해도 개구리 뒷다리 하라던데.
예, 다시 가요.
개구리 뒷다리. <laughs> 예.
자,
또 한 번 찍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동장님 안 가? 저쪽.
아, 여기서 우리 또 망우삼동
아, 예.
망우삼동 따로 또.
따로 있어.
자, 김치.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계세요.
이거는 좀
저 이거 바꿔야 된다고 하시네.
한 장 더 있습니다.
삼동
망우삼동 오셔야지.
예. 예.
회장님.
예, 예. 자, 이게 망우 삼동 받으시는 또 김치입니다.
망우삼동 사랑합니다.
김치.
한성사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셨습니다. 아, 저는 또 뭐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법대로 해야죠.
아, 선거도 아닌데 뭐 안 돼?
<laughs> 제가 주는 것처럼 하면 안 되고 스님이 주시는 건, 예, 스님이 주시는 걸 박수 치는 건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아, 선거 기간도 아닌데. 예. 추우니까 뭐 얼른 나눠드리게 가시게 해야지, 그죠?
예, 받으셔야죠. 예.
그러면 38동부터 드릴까요?
예, 와서 받으시죠. 예.
38동. 네. 아니, 저기 동장님도 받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38동 동장 대표니까.
동자.
제가 받는 건 괜찮습니다.
예.
드리는 건 안 되지만은.
아, 그래요?
예.
<laughs> 대표로 받으세요.
대표니까.
받으세요.
응, 그러면.
예, 그래.
그냥 대표로 받고 나눠주는 걸 합시다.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신대장님이
예.
그렇게 해서 아니 그렇게 드리는 걸로?
이렇게 드리는 걸로.
드리는 거
예, 드리는 걸로.
드리는 거 알겠.
안 된다며. 그냥 저렇게 둘이 대표로 드릴게요.
드리는 거. 드려도 돼. 저는 아니니까.
전달하는 거 괜찮아요.
저만 아니면 돼. 저만 아니면 돼.
아, 그래요?
예.
같이 이렇게.
동장님.
응.
거 아닌 거 다 아세요.
응. 아, 그게 심각하네.
아, 심각하네 진짜.
응.
좀 심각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어, 따뜻한 건데, 그죠?
우리가 들어다 드릴게요.
응. 지역의 대표인데. 응.
감사합니다.
그래. 요거 체크해서 이제 해드릴 그 다음에 망우삼동
들어가 먹어보신데? 아니 저기.
또 드시죠, 또 드셔요.
동장님이 주셔.
또.
아유. 아이, 난 찍으면 안 되죠.
우리 어르신.
나는 혼나가서 안 돼. 자꾸 사진 많이 찍으면. 아유, 감사합니다.
사전 하시죠, 가시죠, 가시죠. 예, 지금 들어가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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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가도 되지 뭐.
그러시죠. 가시죠, 가시죠.
네, 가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저 김치 잘 받으시고요. 겨울 따뜻하게 보내십시오.
요거 망우삼동이 요거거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 요거는 요거.
예, 겨울 따뜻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